주 안에 있는 나에게 땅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버렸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이 험하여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전날의 한숨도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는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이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는 나를 하셔서
노래
그리고
우리 안식일 학교 어린이들 환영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잃어버렸다가 찾은 경험에 대해서 할 거예요.
내가 제일 어린데.
네, 우리 뭐 잃어버렸던 친구 있을까요? 아니, 어, 뭐 잃어버렸던 친구 있어요?
여기서는 그냥 해도 상관없어.
음, 어,
은별이 한 번도 없어요?
네.
잃어버린 거 하나도 없어요? 많잖아요.
그런데 생각이
생각이 안 나요. 우리 은별이 엊그, 엊그제 이빨도 잊어버렸죠?
친구는
<laughs> 그쵸? 근데 찾았어요? 못 찾았어요? 못 찾았어요. 우리 못 찾은 것도 많아요. 근데 자, 오늘 무슨 내용인지 한번 볼게요. 와, 이거 무슨 그림이에요?
양.
양이 많죠?
아, 걔, 걔도 있네?
양은, 그러게.
<laughs>
어, 개 한 마리 때문에, 이 양, 이 개, 이 개 때문에 양이 도망간다.
개는 양을 몰고 다니는
양. <laughs> 그치? 무서워서. 빵빵 지르니까, 그치? 자, 자, 오늘은,
양은 그냥 꼼짝도 못하고 도망가는 다음에.
네, 오늘은요, 잃어버렸다가 찾은 이야기를 배울 거예요. 누가복음 십오 장 삼 절에, 삼 절로부터 칠 절에 있는 말씀을 읽을 친구. 네, 우리 은별이가 읽어주세요.
예수께서 저희에게 이 비유로 이르시되
너희 중에
너희 중에 어느 사람이 양을, 양 일백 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잃으면 아홉, 아홉,
아흔, 아흔아홉
아흔아홉 마리를
를
들에 두고 그 잃은 것을 찾도록
잃은 것을 찾도록 다니지
찾아다니지 아니하느냐. 또 찾은 즐거, 즉, 즐거워 한 어깨에 메고 집에
어깨에
갔어.
가서
집에 와서
집에 와서 그 버섯, 버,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
벗과 버섯이 아니라 모으고 즐기자 즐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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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잃은 양을 찾았노라 하, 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하나가 회개하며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 의인 아, 아흔 아홉을 인하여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아흔 아홉을 네, 이것은 어떤 사람이 양 백 마리 중에서 한 마리 잃어버린 이야기죠. 자, 어때요? 양 어떻게 됐어요? 이 양이 어딘가에 그죠? 혼자 늪에 있다가 음메 너무너무 슬퍼하고 있는데 목자가 찾으러 찾았어요? 못 찾았어요?
찾았어요.
다행이죠. 목자가 어서 이리 와 하고 했죠. 자, 또 하나 이야기, 오늘 이야기 두 개나 있어요. 너무 재밌는 이야기예요. 여긴 누가복음 십오 장 팔 절로 십 절에 있는 이야기인데요. 어느 여자가 열 드라크마가 있는데 하나 열 개 동전 중에서 한 개를 잃어버렸어요. 그래서 등불이 뭐예요? 불을 켜고 후레쉬를 켜고 집을 쓸며 찾도록 부지런히 찾지 아니하겠느냐.
후라시.
또 찾았으면 친구와 이웃을 불러 모으고 말하되 나와 함께 즐기자. 내가 이런 동전 하나를 찾았다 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하나가 회개하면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 기쁨이 되느니라. 자, 이 여자가 근심에 쌓였어요. 왜 근심에 쌓였을까요?
동전이 없어요.
어, 이거 동전 하나 잃어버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디 갔지? 어, 그쵸. 엄마도 이 경험을 알죠. 차키 잃어버렸을 때 온 집을 다 찾아서 이렇게 청소하고 다 해도 엄마 찾았어요? 못 찾았어요? 못 찾았어요. 이 여자는요, 이 집을, 온 집을 등불까지 켜놓고 엄청 열심히 찾았나 봐요. 자, 자, 선생님이 퀴즈 하나 낼게요. 오늘 이야기 두 개, 이거 맞히는 친구는 정말 다음 주 선생님이 선물 줄게요. 잃어버린 양하고 잃어버린 동전 이야기 나와 있는데요. 이거 두 개 중에 똑같이 잃어버렸는데요. 다른 게 있어요. 이 다른 거를 센스 있게 맞춰보세요. 무엇이 다를까요?
다른 게
하, 좀 맞춰보세요. 다른 점이 있어요. 맞춰보세요. <laughs> 다른 점.
양은 밖에서 했는데 이건 집에서 쓰니.
오, 나름 맞췄어요. 이것도 하나예요. 근데 또 하나가.
양은, 양은 살아있어서 집에 사, 저기 소리를 지를 수 있는데 동전은 소리를 못 질러요.
아, <laughs>
아니, 소리 못 지르는 게 아니라 양은 스스로 찾아올 수 없단 말이에요. 집을. 그러니까 목자가 찾아지만 동전을 잃어버렸다는 사실도 모르는 거예요.
네. 네, 할아버지 역시 조금 나으시네요. 양은요, 자기가 주인의 태에 기다리죠. 그쵸? 자기가 잃어버렸다는 걸 알죠? 주인 말 안 듣고 주인이 물 먹고 여기 있으라고 했는데 갔으니까 너 슬퍼가지고 우는데 동전은 자기가 잃어버린 줄도 몰라요. 자, 자, 잃어버린 양은, 아, 할아버지 읽어주세요.
잃어버린 양은 자기가 잃어버림이 되었다는 것을 안다. 그 양은 목자와 양 무리에서 떨어져서 자신의 힘으로는 회복할 수 없다. 이 잃어버린 양은 저희가 하나님에게서 떨어져 있음을 알면서 고민과 부끄러움과 심한 시험 중에 쌓여있는 자들을 대표한다.
자, 이 양 보이죠? 이 양, 어, 주인 잊어버리고, 어, 나 어떡해. 이렇게 하고 있어요, 지금. 자, 네, 이, 그 다음 동전 얘기는 할머니가 읽어주세요.
사자가 잡아먹을까.
잃어버린 은전은 허물과 죄로 잃어버린 바 되었으나 너희의 저희의 잃어버린 상태에 있는 줄을 깨닫지 못하는 자들을 표상한다.
허물과 저희의, 저희의,
저들은 하나님에게서 멀리 떨어졌으나
어, 그것
그것을 알지 못한다. 저희의 영혼이 위태한 가운데 있었으나 저희는 거기에 대하여 의식이 없고 관심도 없다. 이 비유로 그리스도께서는 하나
하나님의
하나님의 요구에 대하여 무관심한 태도를 가진 자라도 하나님의 동정의 사랑을 받을 대상자가 된다는 사실을 가르치셨다.
가르치셨다. 자, 열심히 찾고 있죠. 자, 자, 여기 봐봐요. 여기 구석구석 다 찾고 있죠. 등불 켜가지고, 후레쉬 켜가지고요. 양은 우리에서 멀리 떠나 들이나 혹은 산에서 잃어버린 바 되었으나, 은전은 집안에서 잃어버린 바 되었으나, 이 은전은 가까운 곳에 있다. 그러나 이를 찾으려고 하면 부지런히,
식구들이 하나님을 안 믿는 거네.
어, 부지런히 찾음으로써만 찾을 수 있다. 이거 부지런히 찾아야 되는 거예요. 야, 할머니가 딱 맞췄어요. 자, 삼촌이 이거 좀 읽어주세요.
이 비유는 가정의 교훈이 된다. 가정 안에는 그 가족의 구성 문제에 대해 매우 무관심하는 일이 종종 있다.
가정 안에.
가족들 가운데 하나님께 멀리 떨어져 있는 자도 있다. 그러나 가정 안에서 하나님께 맡겨 주신 선물 중 하나라도 잃어버려서는 안 되겠다는 염려를 하는 일은 얼마나 적은지 모른다.
자, 우리 다, 어, 우리 모두에게 다 주시는 말씀이에요. 자, 이 봐봐요, 은별아. 와, 은별이 이 피아노 밑에 이렇게 열린데 속에 들어가는 거 찾아본 적 있어요?
아, 이, 이 사람은 열심히 찾고 있어요.
피아노가 아니에요. 그 사람은 집에 있는 굴뚝에 난로 밑에.
어, 여기 굴뚝 밑에죠. 자, 우리가 어디를 가든지 잃어버린 바 된 은전이 우리가 찾아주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과연 그것을 찾고 있는지, 자, 생각하는 시간이 되도록 합시다. 자, 이거 보세요. 예수님이 무엇을 지고 가세요, 우리 은별이?
자,
그렇죠. 한 영혼의 가치를 누가 능히 평가할 수 있으리요. 만일 그대가 그 가치를 알고자 하면 어디로 갈까요?
겟세마네 동산으로.
네, 거기서 그리스도께서 그 핏방울과 같은 땀을 흘리시면서 큰 고민을 당하시는 것을 생각해 보라는 말씀이 있어요. 그러면요, 한 사람 한 사람의 영혼의 가치가 엄청납니다. 자, 이거 우리 할아버지 읽어주세요. 자,
그리스도께서 모든 위험을 무릅쓰시고 행하신 것을 기억하자. 우리의 구속을 위하여 하늘 자체가 위험을 무릅썼던 것이다. 그리스도께서는 다만 한 죄인만을 위하여서라도 당신의 목숨을 버렸을 것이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십자가에 가까이 나아가면 거기서 그때는 한 영혼의 가치를 평가할 수 있다.
네, 야, 은별아, 예수님이 은별이 혼자만을 위해서라도 목숨을 버리셨을 거래요. 얼마나 감동이에요, 그쵸? 야, 죽으시는 거.
버리는 게 뭐지?
어, 삼촌 하나만을 위해서라도 예수님이 십자가 달려 돌아가실 거라는 이 말씀은요, 우리 각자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주신 말씀이에요. 이거 생각하면요, 아, 나는 별 볼 일 없어. 은별이 가끔 그러죠. 양차로 들어갔다가, 아, 난 너무 못생겼어. 아이, 난 너무 얼굴이 까매. 안 이쁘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한 사람 한 사람은 너무나 소중해요. 삼촌도 너무 소중하고 할머니, 할아버지, 엄마 다 너무너무 소중한 예수님의 이렇게 피로 산 우리 너무 소중한 사람들입니다. 자, 우리가 은혜를 찾은 것이 아니고 은혜가 우리를 찾아온 것입니다. 자, 할머니 읽어주세요. 아, 은별이가 읽어주세요. 여기 우리가 먼저 이거 한번 읽어보세요.
우리가 먼저 그리스도를 사랑하였기 때문에 그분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이 아니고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하신 것이 아니다. 아니고 그분께서
그분께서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위하여 돌아가셨다. 그분께서는 우리가 당연히 받아야 할 죄, 값을 따라 우리를 취급하지 않으신다.
신 취급하지 않으신다. 어, 맞아요. 이거 자, 여기 무슨 장면이에요?
하늘나라에서
하늘나라 예수님이 우리를 꼭 안아주시는 장면입니다. 이건 삼촌이 읽어주세요.
네가 읽어. 너무 많이.
아, 비록 우리의 죄는 정죄받기에 합당하지만 그분께서는 우리를 정죄하지 않으신다. 그분께서는 우리의 연약함과 무지, 우리의 냉담과 고집을 여러 해 동안 참으셨다. 우리가 방황하고 심령이 완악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하고 있을지라도 그분의 팔은 여전히 우리를 향하여 뻗쳐 있다. 봐봐요. 그 주인이 은전을 잃어버렸죠. 은전이 오랫동안 안 찾아가지고 먼지 묻고 더러워졌다고 해가지고 주인이 안 찾은 게 아니죠. 다, 다 끝까지 찾을 때까지 찾아요. 그 왜냐? 왜냐면 먼지 묻어도 은전은 뭐예요?
언제?
어, 깨끗이 닦으면요, 그 은전 하나로 엄청난 물건을 살 수 있거든요. 먼지 묻었다고 아예 버리는 게 아니랍니다. 네, 우리가, 아, 은비가 읽어주세요.
이거 내가
은별이가. 크게 읽어주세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 자비를 간구하는 유일의 이유는 우리에게 그 자비가 크게 필요하기 때문이다.
간구하는. 네, 우리는요, 와, 은별이 센스 있네요. 우리 잘라준 것도 읽고요. 우리는, 아, 내가, 나 좀 예쁘게 생겨가지고, 내가 나 조금 잘나가지고, 돈 많이 벌어가지고, 자비 준, 하나님께 자비 달라고 하는 게 아니고요. 내가 그 필요하니까 달라고 하는 거야. 은별이 배고프면 엄마한테 밥 달라고 하는 거랑 똑같아요. 자, 구주의 비유에 나오는 잃어버린 은전은 비록 먼지와 쓰레기 속에 묻혀 있을지라도 여전히 하나의 은이었다. 그것이 가치가 있기 때문에 그 은전의 주인은 그것을 찾았다. 그와 마찬가지로 각 영혼은 죄로 말미암아 아무리 타락하였을지라도 하나님 눈에 가치 있게 여겨진다. 와, 하나님은요, 우리 먼지 묻고 더러운 우리를 보시는 게 아니고, 야, 이렇게 우리가 타락하였을지라도 우리 같이 하나님 형상을 닮아 창조한 우리 그것을 우리의 마음 깊은 곳을 보신대요. 자, 이거 삼촌이 읽어주세요.
은전이다.
어,
은전이 통치자의 상과 명각을 간직하고 있는 것처럼 아담은 창조 시에 하나님의 형상과 명직을, 명각을 간직하게 되었다.
명, 명각을.
비록 죄의 영향을 받아 오늘날은 훼손되고 희미해졌을지라도 각 영혼에는 그 명각의 흔적이 남아있다.
자, 하나님, 예수님이 그래서 우리를 이렇게 한 사람에서 찾으시는 이유를 이제 알겠죠? 우리 이렇게 소중한 사람입니다.
은전이란 은전이 왜 나왔지?
아, 이거 이야기 선생님이 그렇게 했어요.
은전 두 개다. 은전이 두 개다.
자, 이제 이거 마지막 거예요.
은전이 두 개다. 은전 두 개.
네, 이거 우리 누가 읽을까요? 마지막 건데.
다 같이 읽네.
네, 다 같이 읽읍시다. 하나님께서는 그 영혼을 회복시키시고 의와 성결로서 그 위에 당신의 형상을 다시 새기기를 원하신다.
하나님께서는 그 영혼을 회복시키고
우리는 그리스도와 우리 사이에 가장 강한 연합의 띠가 되는 동정심, 곧 타락하고 죄 많고 고통당하고 죄와 허물로 죽은 영혼들에 대한 동정심을 그분과 같이 간직하는 일이 얼마나 적은가. 인간에 대한 인간의 몰인정이 우리에게 있는 가장 큰 죄이다.
이것도 나는 너무 빨라서.
아, 그래요?
치료봉사에 있는 말씀입니다.
네, 그래서 우리 오늘 안식일 우리를 구원하시는 예수님의 사랑을 느낀 안식일이 되어요.
내 맘에 사랑이 쑥쑥쑥 예수님 볼수록 쑥쑥쑥 내 맘에 사랑이 더더더 십자가 볼수록 더더더 오늘도 내일도 보고 또 보고 보고 또 보고 보고 또 보고 언젠가 예수님 복되는 사랑 보고 넘칠 때까지 내 맘에 사랑이 쑥쑥쑥 예수님 볼수록 쑥쑥쑥 내 맘에 사랑이 더더더 십자가 볼수록 더더더 오늘도 내일도 보고 또 보고 보고 또 보고 보고 또 보고 언젠가 예수님 복되는 사랑 보고 넘칠 때까지.